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티비의 수페입니다. 오늘은 침대에 누워서 걱정만 하고 계시는 게으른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재밌게도 완벽주의자 분들이 게으르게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다양한 경우의 수를 체크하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실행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부딪혀 봐야 하는 경우가 많죠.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냐고 할 수 있겠지만 시작을 안 하면 내 손에 쥐어지는 성공은 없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제가 유튜버가 되고 회사를 퇴직하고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던 건 다른 게 아니라 모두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을 맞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본인에게 맞는 새로운 비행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저를 변화시킨 책 한 권을 소개드릴 건데요. 바로 시작의 기술입니다. 이 책은 정말 뼈 때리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지금 딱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아마존에서 사십오 주 동안 연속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이십육 개국에 출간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책인데요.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간단히 소개드려 볼게요. 책의 저자는 개리비숍이란 사람인데요. 군말 없이 핵심만 전달하는 저자로서 명쾌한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책을 읽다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으면 접어두는데요. 완독을 한 다음에 다시 그 부분으로 찾아와서 읽은 다음에 밑줄을 칩니다. 이 책에는 열아홉 곳이나 접은 곳이 있고 다시 읽었는데요. 우선 책의 두께가 두껍지 않고 짧은 주제로 구성되어 있어서 읽기가 쉽습니다. 독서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딱 강력 추천합니다. 이제 책을 살펴볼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신이 하는 혼잣말에서 인생이 결정된다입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우리가 가장 많이 대화를 하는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고 그 대화는 내 삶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티비는 무엇을 볼지, 볼륨을 높일지 낮출지, 독서를 할지 말지 모두 내 자신과의 대화에서 나오는 결과들이죠. 그 말은 자신과의 대화가 어떠냐에 따라서 작은 선택부터 사람의 인생까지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나와의 대화에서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멍청해, 항상 내가 다 망쳐놨지, 힘들어 죽겠어, 이런 말을 머리에 담고 자신과 대화하고 있다면 이제 멈추셔야 됩니다. 별것도 아닌 일을 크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쉬운 예로 우리가 집안일을 그토록 싫어하는 이유는 마음속에서 그 일을 실제보다 더 큰 나쁜 일로 규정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친구를 정리하거나 빨래를 개고 설거지하는 것처럼 간단한 일은 사실 시간이나 노력이 별로 들어가지 않음에도 우리는 종종 회피하게 됩니다. 하고 나면 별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미루고 힘들었는지 한 발 물러나 보면 정말 어이가 없는 것들입니다. 자신과의 대화 어떻게 채워나가면 좋을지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데 시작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필요한 겁니다. 개리비숍이 말하는 시작의 기술을 살펴보면서 답을 찾아보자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의 힘든 환경과 어려운 상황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의 상황이 죽을 것 같이 힘들거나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도저히 바뀔 것 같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속상한 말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 환경과 상황을 바꿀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거대하거나 나 혼자 노력으로 상황을 극복하기란 정말 어렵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딱 하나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나 자신뿐입니다. 그리고 그 환경과 상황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선택지가 내게 주어지게 됩니다. 환경이 바뀌는 것보다 내가 다른 환경으로 이동하는 거죠. 제가 유튜버가 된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답은 우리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면에 있는 것이고 나와의 대화를 많이 나눌수록 내가 원했던 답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책에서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그 상황을 바꾸기 위한 의지가 없다면, 다시 말해 지금의 상황을 기꺼이 참고 견디겠다면 좋든 싫든 그게 바로 당신이 선택한 삶이다. 이겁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 조금 무섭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내가 그렇게 한탄하고 답답해하고 싫어했던 지금의 상황이 내가 기꺼이 참고 견디면서 선택한 결과라는 말입니다. 지금의 환경은 내가 그동안 내린 결정들의 결과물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울이 되는데요. 지금의 상황이 익숙하고 안전해 보이지만 지금의 환경이 거지 같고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면 불편하지만 지금과 다른 선택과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야 다른 환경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죠. 매일 출퇴근하는 혹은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돌아갈 수도 있지만 새로운 카페도 보일 것이고 새로운 정보들이 눈에 들어올 겁니다. 길을 헤맬 수도 있지만 그런 불편은 지금의 환경을 벗어나고 있다는 좋은 현상입니다. 시작의 기술 사십오 페이지를 보면 의지가 크면 어려움이 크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무엇을 맞닥뜨렸는지 어떤 장애물을 넘어야 하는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저런 상태의 의지를 만들어낼 마음만 있다면 그게 바로 출구가 되어 노력을 기울이고 조치를 취하고 차질을 감당하고 궁극적으로는 당신이 바라는 인생의 변화와 진전을 가져오게 해줄 거라는 겁니다. 지금의 환경을 벗어나고 싶은 당신의 의지는 얼마나 됩니까? 간절하다면 그 의지는 모든 것을 극복할 원동력이 됩니다. 제가 배당주를 묵묵히 모아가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죠. 불확실성에 두려워하기보다는 도전이란 열정을 가져보는 것이 지금의 환경을 바꾸는 큰 무기가 됩니다. 개리비숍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집을 나서지 않으면 어떻게 새로운 장소로 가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야 다른 장소로 이동할 수 있듯이 우리의 지금의 환경을 바꾸려면 익숙함에서 먼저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성공했던 입학, 취업, 발표, 사업 등을 떠올려 보면 분명 익숙함에 취해있던 것이 아니라 불편하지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편과 어려움의 정도가 크면 클수록 성취 또한 커지게 되어 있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 불편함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편한 것이 싫기 때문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이 소수에 불과한 이유가 바로 이런 거죠. 불확실성을 환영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막막하고 어색하고 불편하겠지만 행동함으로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행동을 생각하는 것으로는 인생이 바뀌지가 않죠. 행동해야 됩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너는 절대 십억을 벌지 못할 거야. 네가 십 킬로그램을 뺀다는 건 불가능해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안 되는 이유를 찾아서 그들의 말에 굴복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아니, 네가 틀렸어. 내가 증명하겠어 라고 말이죠. 우리는 불가능하다고만 생각하지 않는다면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백 미터 달리기에서 십 초의 벽을 깨는 순간도 그랬고, 사람이 달에 착륙하는 순간도 그랬습니다. 그럼 시작은 했는데 그 다음은 뭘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어렵습니다. 시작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를 부단히 계속 이어가야 하는 건데요. 부단이란 단어가 얼마나 지루한지 여기서 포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이 나오는 거죠. 우리의 삶을 바꾸는 거는 마치 전함의 방향을 돌리는 것처럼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복리의 효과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시작을 했지만 더 어려운 부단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부단함을 탑재하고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바뀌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처음부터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서 시작하기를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침대에 누워서 게으른 완벽주의자가 될 게 뻔하니까요. 아주 작은 사소한 것부터 해보는 건 어떨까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면 매달 SCHD를 한 주 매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면 매일 팔굽혀펴기 백 개, 마음의 양식을 늘리고 싶다면 매일 열 페이지 책 읽기 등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십억을 모아보겠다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작고 실행 가능한 행동 범주를 생각해 보자고요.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이를 행동한다면 결국 행동이 바뀌고 우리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이제부터 혼잣말도 나를 바꾸는 확언으로 내 인생을 직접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죽이는 혼잣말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혼잣말로 말이죠. 지금까지 개리비숍의 시작의 기술을 기반으로 제 생각을 녹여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책에는 시작의 기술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대부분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십 년간 간직해온 좌우명이 있는데 그건 바로 긍정적인 생각과 실천입니다. 그대로 보여주는 책이었죠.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셔도 좋고 책을 읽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냥 보고 끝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올해부터 매달 한 권의 책을 선정해서 열두 권의 책을 읽는 일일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멤버분들에게는 일월 초에 책을 보내드리고 메일로 제가 읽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공유드렸죠. 책 읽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을 보시면 시작의 기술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됐을 겁니다. 당연 독서법도 알려드렸으니까 행동 노트까지 적으셨겠죠. 제가 밑줄 친 열아홉 곳이랑 생각이 담긴 영상 관련된 내용도 메일과 카페에 공유드리겠습니다. 수피빌리지에서 다시 한번 토론해 보자고요. 이월의 책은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고 지금도 자주 꺼내보는 책인데요. 이제 이월의 책이 곧 배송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일이 프로젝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딱 열 명만 추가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독서 되세요.